뭐 이건 요건 뭐냐면 특수 이어폰 끼고 토론, 이건 이제 거짓으로 드러났죠. 이거는 이제 MBC 사회자가 나온 거고, 김건희 고우전 이력 거짓 모두 사실 무근, 반쪽민주당 또 생태탕 끓이네. 이게 문제. 요거는 선거 전분에서 이제 어떤 거냐면요. 요걸 이제 인드라가 말씀드리면, 지금 반쪽민주당의 어떤 상호잖아, 우상호. 예, 인드라 연세대 연세문학회 선배잖아요. 지금 그 책임을 맡고 있는데, 인드라 볼 때는 어떤 거냐면은 지금 그 반쪽민주당의 지금 선거 방식은 어떤 거냐면 투표를 낮추는 방식으로 가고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뭔 말이냐? 지금 오늘날 20대 대선에서 현재 외국인 해외 체류까지 포함해가지고 현재 총 유권자 수는 4,400만 명이에요. 지난 19대보다 200만 명이 더 늘어났습니다. 4,400만 명이에요. 그리고 중요한 건 뭐냐면은 지금 투표율이 더 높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투표율이 높을 예정이다. 생각하면 이상해요. 자, 봅시다. 쟁점이 없는 선거고 네거티브만 왕창 있는 선거가 지금 선거라고 지금 언론에서 열심히 이야기하고 있어요. 근데 쟁점이 없고 네거티브만 있는 선거라는 것은 어떤 의미인 줄 아십니까? 투표율이 낮아야 돼요. 전망이. 쟁점이 없으니까. 네거티브만 있다? 뭐 후보들이 별 볼 일 없다는 얘기죠. 장점이 없다는 얘기죠. 그러면 투표율이 낮아야죠. 에이, 찍을 사람 없어. 투표 안 할래. 이런 사람이 압도적으로 많아야 되는데 오히려 투표율이 높다? 그럼 뭘 말하죠? 정권 교체 욕구가 크다. 시국에 대한 걱정이 크다. 이렇게 해석이 될 수가 있고 쟁점이 굉장히 명확하다라고도 할 수가 있어요. 이 모순된 점들이 인드라 볼 때 국기원의 또한 어떤 기가 막힌 어떤 책략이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계속 얘기 들었잖아. 네거티브만 있는 판치는 선거다. 쟁점이 없다. 쟁점이 없다는 건 뭐냐면 정권 교체에 의미를 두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근데 정권 교체가 55%가 넘어. 네. 근데 쟁점이 없대.
네? 네거티브만 있대. 네거티브가 있는 거는 엄밀하게 해서 여당 후보 이재명에게만 문제가 많은 거예요. 이렇게 <laughs> 인드라 볼 때도, 예? 이렇게 약점이 많은 후보를 본 적이 없어요. 예? 김대중도 약점이 많았다지만, 예? 인드라가 발족 노면도 약점이 되게 많았거든. 예? 이렇게 약점이 많은 김영삼도 약점이 많았단 말이야. 청강생, 서울대 청강생. 예? 많았단 말이야. 이렇게 예. 그 이재명, 이명박, 인드라가 또 대선 때 얼마나 깠어, 이명박. 예. 이명박보다 10배가 많은, 인드라보다 10배, 100배가 많은 게 <laughs> 이재명이에요. 예. 근데 그냥 도매급으로 성렬형까지 끌어당겨가지고 하고 있다. <coughs> 쟁점이 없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구기본의 어떤 구본 선거팀의 책략이다. 인드라는 구본의 책략을 지지한다. 이렇게 <laughs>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우바연님 어서 오세요. 자, 이거 하나하나씩 천천히 말씀드릴게요. 자, 예, 큰 그림에서 구기본은 성렬형의 당선을 원하고 있다. 이렇게 인드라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예, 자꾸 지금 김대중과 그 종필이 형, 예, 얘기하는데 이게 20년마다 구기본 이 연도를 좀 중시하거든요. 예, 커트 캠벨이 막 그런 거 막 20주년, 10주년 이런 거 굉장히 중시한단 말이에요. 자, 한국에서 20년마다 뭔가 분위기, 10년마다 분위기가 바뀌었지만 크게 보면 20년마다 분위기가 바뀌었어요. 예? 예? 60년 박정희 대통령, 80년 한국 최초, 그러니까 한국 최초의 신자유주의 정부, 전두환 정부, 80년, 2000년 김대중 정부, 시장경제 민주주의, 그리고 2020년 성렬이요. 그건 뭐냐? 시장경제, 네? 시장경제 박정희 대통령, 네? 민주주의 김대중, 성렬형이 뭐냐? 선진화. 인드라가 강조하는 자유화예요. 자유화, 자조화, 네? 자유화, 선진화. 이제는 이건 민주주의나 시장경제는 어떤 최소 요건을 갖추는 그런 의미라면 이제는 시장경제와 민주주의를 기반으로 해서 세계에, 예?
다른 국가들과 함께, 예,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관여를 할 수 있는 그런 국가로 올라서야 되는 시기가 된 겁니다. 한국은 선진화, 자유화 그런 국가라는 거죠. 소프트파워 BTS처럼, 예, 블랙핑크처럼 발언을 해야 될 시기가 도래했다. 그것이 지금 성렬형 시대다. 예? 시장경제와 민주주의, 선진화 이러한 시대에 접어들고 있다. 20년마다 그런 어떤 구현 미션이 바뀌는데 이러한 시기에서 제명이냐? 그러면 거꾸로 간다 이거야. 예. 20대 2030의 희망이 누구냐? 성렬형이다. 수도권의 희망이 누구냐? 성렬형이다. 이런 거죠. 그런데 이게 투표율이 중요하거든요. 국익원이 중지하는 게 투표율이 낮은 데서 당선되는 것보다 투표율이 높고 높은 데서 당선되는 게 보다 국민의 지지를 받는 대통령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투표율이 중요한데, 예, 재명이가 너무 못하니까 일사 이렇게 너무 그냥, 예, 원사이드하게 성렬형이 이겨버리면 에이 내가 투표 안 해도 성렬형이 이기겠지 하고 투표를 안 할 수가 있잖아요. 그쵸? 예. 그러면 이런 어떤 그러면 안 되잖아. 인드라야 어차피 자유로운 부정선거가 진상규명될 때까지 투표 기권하는 사람이지만, 예, 이런 성렬 우파들이 투표할 수 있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위기감을 느껴야 돼. 그 요인의 가장 큰 지금 현재 성렬 우파에게 투표를 할 수밖에 없는 이번 3구 대선에서 투표하지 않으면 죽는다! 이렇게 생각하게 하는 절대적인 요인이 뭐죠? 제명이 아니에요. 예, 성렬 우파에게 제일 최대의 적은 누구죠? 제명이가 아니라, 예, 준석이에요. <laughs> 이준석. 이준석이 이게 미끼야. 인드라 볼 때. 국유원이 일부러 이준석을 그렇게 포지션을 만들어놨어요, 여러분. 예, 준석이 너무 미워하지 말라 이거야. 그래서 인드라가 강조하는 게 <laughs> 우리 크로코다일, 신의 한수, 뭐 가세연의 공동의 적이, 예, 이봉규 선생까지, 예, 성렬우파의 모든 적들은 다, 예? 성렬좌파, 이준석 아니겠습니까? 예. 준석이가 미끼야. 준석이 때문에 성렬 우파는 100% 투표한다.
준석이 때문에 혹시 성렬형이 대통령이 안 되면 어떻게 되나? 불안하잖아요, 여러분들. 투표할 수밖에 없어. 제가 볼 땐 그래요. 준석이가 계속 그렇게 미끼가 돼야 돼요. 제가 볼 때. 첫 번째가 그런 거고. 그 다음에 성렬 중도가 있죠. 예. 성렬 중도는 인드라가 여기서 생략하겠습니다. 성렬 중도가 투표하게 만드는 어떤 그런 어떤 게 있는데 인드라가 지금 방송에선 생략을 하겠습니다. 의도적으로 생략하고요. 성렬 좌파. 예, 성렬 좌파는 왜 투표하죠? 예, 성렬 좌파는 예, 바로 이러한 예, 재명이 때문에, 성렬 좌파는 재명이 때문에 투표하는 겁니다. 잊지 마세요. 재명이 식으로 가면 나라가 망한다. 예, 한 번도 국힘당을 찍어보지 않은 사람들이 이번에 성렬형을 찍겠다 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 한 번도 국힘당을 지지한 적이 없다. 근데 이번에는 국힘당 지지하고 성렬형을 찍겠다. 왜? 재명이를 대통령 시키면 안 되니까 라고 생각하는 게 재명이 때문에 무조건 투표하겠다. 예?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성렬 좌파다. 반쪽미당을 예, 재명이로 망친 반쪽미당, 반쪽 재명이로 완전히 망쳐가지고 재명이가 완전히 이번 대선을 끝으로 정계 은퇴하려면 압도적으로 성렬형이 이겨야 되니까. 안 그렇고 오차 범위 안에서 재명이가 이기면 반쪽미당이 어떻게 돼요? 재명이 손아귀에 있으면 반쪽미당이 어떻게 돼요? 완전히 망가질 거 아니야. 반쪽미당이 살리고 싶은 마음에 예, 성렬 좌파들은 이번에 성렬형을 지지할 수밖에 없다. 왜? 재명이 때문에. 이렇게 한쪽 성렬 좌파는 재명이 때문에 성렬형을 찍고, 예, 성렬 우파는 준석이 때문에 성렬형을 찍는다. 성렬 중도파는 왜 찍는지, 목숨을 걸고 왜 이번에 투표를 해야 되는지는 이번 방송에서 생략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추가 되세요? 네, 인드라 방송을 일부러 생각했는데 상상해보세요. 성렬 중도는 왜 죽기를 각오하고 3월 9일날 투표할 수밖에 없나? 누구 때문에? 400만 불 원짜리 상상해보세요. 네? 성렬 우파는 이준석 때문에 죽기를 각오하고 투표할 거고, 네? 성렬 좌파는 재명이 때문에 투표할 거죠. 네. 그러면 성렬 중도는 누구 때문에 투표하겠습니까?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요즘 설거지론으로 남녀의 결혼 기피가 부추겨지고 있는데 집값 올려서 결정적으로 결혼을 힘들게 만든 현 정부만 좋은 상황이네요. 선동당하는 사람들만 안타깝네요. 자, 오마이 오, 왜? 이거 인드라가 싫어하는 방송이죠? 뭐죠? 예. 그죠? 예. 환경오펜, 예. 한걸레, 예. 내기의 경일기, 예. 엠빙신, 예. 자, 예. 젊은 층 유지 사실 과장 질문에 내 주변도 그렇다. 그렇죠? 그랬을 때 이제 인드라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2030이 결혼을 왜 기피하느냐, 세 가지 요인을 인드라 들 수 있어요. 첫 번째는 경제 요인이죠. 아, 예. 남자는 뭔가 좀 이렇게 경제적으로 어느 정도 이룬 다음에 결혼하고 싶죠. 예? 집도 마련하고 자동차도 있고 그래가지고 딱 해야지. 예? 여자가 오죠. 예? 능력이 보여줘야지 여성들이 오죠. 일반적으로 그렇습니다. 예. 여자도 여성도 마찬가지고 경제적인 요건이 안 되기 때문에. 두 번째는 문화적 요인이 있죠. 지금 뭐 계속 예, 페미니즘이다 뭐다 뭐 그렇게 해가지고 서로, 예, 하는 것도 있는데 그건 인드라 볼 때 좀 그것도 부차적인 요인이라고 보고, 더 중요한 건 인드라 볼 때는 이 4차 산업, 그 다음에 양자 산업 시대로 가기는 과도기다. 그런 과정에서, 예, 그냥 애인하고 노느니, 예, 휴대폰하고 노는 게 더 재밌고 게임하는 게 더 재밌는 시대로 접어들었다. 예, 그런 거죠. 귀찮은 거야. 애인 만나가지고 돈 쓰느니 게임하는 게 더 나아. 그게, 예, 귀찮은 거야 다. 막 잘못해가지고 사건에 휘말려가지고 강간범 이런 식으로 하느니 그냥, 예, 집에서, 예, 손오공이나 하면서, 예, 게임하는 게 더 낫다. 그런 생각이 있고, 세 번째 요인은 이 경제적 요인과 문화적 요인이 결합되면서 일단은 나 이렇게 지금 20대에 연애를 안 하고 결혼하지 않더라도 안 하겠다는 게 아니라 좀 즐길 거 다 즐긴 다음에 30 넘어서 하겠다. 지금 트렌드가 됐어요. 여자든 남자든 20대에 결혼하겠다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인드라 나이 때만 해도 결혼 적령기가 27이었어요. 지금은 다들 30을 넘겨요. 과거에 30 넘기면 노총각 노처녀 소리 들었는데 지금은 여자든 남자든 30을 넘겨도 노처녀 노총각 소리를 안 듣습니다.
이거 굉장히 의미가 있어요. 인드라는 제가 볼 때 여성은 30을 넘겨도 되지만 아이를 생각하면 예, 그래도 27에서 33살까지는 예, 아무리 나이가 돼도 예, 만 32살, 예, 만 32살. 딱히 의학적인 그런 것은 없습니다만 그래서 30살 전후로까지는 그래도 가임기로서 괜찮다고 하지만 그 넘어가면 여성의 생명도 위험해져요. 예. 그래서 이렇게 그런 것들을 다 여러 가지 고려를 하게 되면 어쨌든 이 세 가지 요인으로 인해서 다들 결혼을 하기 싫어한다. 이거는 제가 볼 때 정권 교체돼도 이 트렌드는 계속된다. 다만 문정부 파쇼 정권의 집값 정책은 잘못돼서 그것이 더 도드라지게 보일 따름이지. 예, 설사 성렬형 정부에서 집값이 인드라 예상대로 하향 안정화되더라도 이 결혼율이나 출산율은 예, 그렇게 높지 않을 거라고 저는 전망하고 있습니다. 예, 성렬형이 이것을 바꿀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그냥 국유본의 큰 흐름이다. 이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한국만 그런 게 아니다. 일본이나 중국도 마찬가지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전 세계가 마찬가지다. 그 다음에 원희룡 일타 강사 소탐 대신 소고기를 탐하다가 대통령 일타. 야, 이 원희룡의 크로커다일 특별 강좌. 여러분, 대장동이 뭐야? 그리고 왜 어? 재명이 옆집에 뭐가 있어? 이런 거에 궁금하다면 예. 원희룡 일타 강사 크로커다일 쫙 보면 그냥 아우 예, 학력고사 만점 1등이었죠? 예, 괜히 1등한 게 아니네. 아, 쌈박하게 정리가 딱 되네. 원희룡이 예, 학원 강사 했으면 예, 아주 인기 대치동에서 날렸을 것 같아요. 예, 역시 이럴 때 수석 쌈박하게 정리가 되네요. 예, 예, 이게 뭐 대장동이 뭐고 무슨 뭐 경호원 뭐 초밥 10인분 이게 뭔 소리야? 궁금하신 분들은 그냥 이 크로커다일의 이 원희룡 예, 강좌, 대장동 강좌와 요 강좌 두 가지 딱 들으면 쏙쏙 들어와요. 예, 쌈박하게 정리돼요. 예, 딱 휴일날, 예, 휴일날 바쁘시면은 딱 그 선거일에 휴일날 있잖아요. 예, 오전에 이거 보고 오후에 가서 투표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말씀드리시고, 그 다음에 그 제보자가 지금 신변의 위협을 느끼고 있죠. 자살당하지 않을까. 이분이 왜 이렇게 죽을 각오로, 그러니까 이렇게 죽을 각오는 아니죠. 예. 또 생존의 위협을 느끼면서 이렇게, 예, 공익제보를 하게 되었는가. 여기에서 이제 박수영 의원이 잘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 뭐냐면, 예, 인간적 모멸을 느꼈기 때문이다. 왜 인간적 모멸을 왜 느껴? 막 이렇게 생각할 텐데, 간단하게 해서, 예, 모처럼 뭐 휴일날에 운전하고 이제 휴일날 가족, 와이프하고 같이 이제 운전해서 가고 있는데 전화를 받았는데, 예, 갑질을 엄청나게 했대요. 근데 그 갑질하는 걸 마침 옆에 있던 와이프가 다 들은 거야. 예. 와이프도 짜증을 내고, 응? 내가 이게 살아있는 머슴이다. 현대판 노예다. 몸종이다. 응? 빤스까지. 아니 이게 왜, 응? 마님 빤스까지 이렇게 해야 되냐. 내가. 이 사람이 원래 문화센터에서 나름대로 의욕을 갖던 그 문화센터, 경기문화센터 그쪽도 다 그쪽에 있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서는 나름대로 딱 비전을 가지고 했던 사람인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게 빤스 빨아주는, 빤스까지 챙겨주는, 여자 빤스까지 챙겨주는 그러한 그 몸종으로, 남자 몸종으로 하니까 인간적 모멸감을 느낀 거더라고요. 이렇게 사느니 차라리 죽겠다 결심했더라고요. 예. 직장인들 그 기분 느끼시죠? 예. 이렇게 사느니 뭔가 마련을 해야 되겠다. 화이트 칼라, 블루 칼라. 블루 칼라 분들은 이런 걸 조금 덜 느끼실 수 있어요. 블루 칼라님들도 느끼시죠? 우리 화랑님이 그런 얘기를 하던데, 어쨌든 직장 상사가 이렇게 갑질을 하게 되면 참을 수가 없죠. 예, 이 갑질 잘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제보자가 왜 저렇게 하나? 갑질 때문이다. 그거를 박수영, 그 다음에 이제 그 조선일보의 그 같이 한 사람 중에 그 옆에 사회자 중에 한 사람이 강인선이라고 있어요. 인드라가 주목했던 조선일보 기자예요. 워싱턴 특파원이었나? 그때 이제 글을 재밌게 써가지고, 저는 이제 기자라고 그래서 다 쳐주는 게 아니라 기사를 잘 쓰는 기사가 있어요. 예, 인드라가 주목하는 기자들이 있단 말이에요. 글을 딱 재밌게 쓰는 사람들이 있어. 그 중에 한 사람이 강인선이었어요. 여자, 예, 기자가 있어요. 예, 그래서 그 기억하고 있습니다. 예. 근데 이제 기사는 잘 쓰는데 유튜브 방송을 잘 못하는 사람이 있고, 예, 기사는 못 쓰는데 유튜브 방송을 잘하는 사람이 있고 여러 사람들이 있는데, 강인선 씨는 기사는 잘 쓰는데 유튜브 방송을 잘 못하는 성향이 좀 있는 것 같아. 예? 강인선 씨는 유튜브 방송을 조금, 예, 이 방송 체질이 좀 해서 좀 더 개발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글은 잘 쓰시는데, 예, 참고로 그렇게 얘기하고 하고 싶고, 자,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크로코다일! 예, 박수영 예, 의원. 예, 이거는 박수영한테 물어보시면 돼요. 예. 다 이미지, 아니, <laughs> 이미지가 이렇다는 얘기가 아니라 기자 이름이 이미지더라고. <laughs> 이미지야. <laughs> 그래서 저 TV조선 기자였나 그랬는데, 그 준석이 그 성 뭐 괴담 그거에 대해서 취재하다가 잘려가지고 미국 갔다가 신의 한 수에 갑자기 와서 이렇게 하네요. 이미지 그렇다고 치더라도 그냥 그런가 보다 여겼는데, 이번에 이 이미지가 인드라 볼 때 나름대로 관점을 너무 잘 잡았어요. 네, 인드라 나름대로 이런 것들을 되게 높이 평가해요. 이미지 이런 관점. 예, 그 남들이 그냥 그대로 하는 거 앵무새처럼 전하는 것보다 이런 식의 어떠한 팩트와 자신의 그런 것들을 탁 실려가지고 이야기하는 것이 기자 생활이 얼마 안 됐을 텐데 상당히 베테랑 같은, 예, 그런 이번에 뉴스를 냈다. 뭐냐, 이미지 기자가 지금 이재명 캠프가 왜 저러냐, 거기에 대해서 아주 날카롭게 지적을 했어요. 감수성이 풍부한 여성의 직관일까요? 예, 재명이가 여태까지 이재명 캠프 여태까지 나름대로의 전략은 온갖 의혹이 들어와도 전혀 끄떡없는 냉혈한 이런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 절대 흥분하지 않는, 그래서 그렇게 해가지고 뭔가 능력이 있어 보이는, 어떠한 것들에 대해서도 감정적 동요가 없는 그러한 냉혈한 이미지를 보여왔거든요, 재명이가. 근데 그게 깨졌어. 근데 그게 굉장히 중요하다. 이거를 다른 데서는 저런 냉혈한이 있나, 재명이 이게 말이 되냐 말이 돼 막 하면서 감정적으로 막 흥분하잖아요. 예, 막 그런 식으로 감정적 논조로 계속 공격하고, 그래도 재명이는 끄떡없이 이러고, 예, 호호 웃고, 예, 발차기 나고, 이런 게 일종의 어떤 선거 전략이었는데 그게 깨진 거야.
뭐 전 토론회 재미없어서 안 보지만 토론에서 그랬다 이거야. 네, 이미지가 이 기자가 이거 날카롭게 잘 잡았어. 재명이의 포커페이스가 깨진 거야. 냉혈한 이미지가 깨져버린 거예요. 왜 깨졌겠어? 패배를 직감한 거죠. 두 번째 패배에 직감한 원인이 뭐다? 성혜령한테 있는 게 아니라 바른정당당 내부에 있다. 바른정당 내부에 누가 있다? 예, 이낙연이 있고 이광재가 있다. 이광재는 무슨 골프를 치고 드러내놓고 의도적으로 골프 쳤다. 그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고, 이낙연은 의도는 없었는데 순천 뭐 저 호남에서 순회하는데 연설하는데 마이크 잡고 있는데 재명이 막 노고송 틀고 완전 자존심을 망쳐가지고, 예? 마이크 잡고 있다가, 예? 이렇게 주머니에 넣어버렸어. 이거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예? 그런 다음에 이낙연 측근, 최측근이 정운현인가 뭐 걔가 성혜령 지지한다. 그렇게 됐다 이거야. 가세연의 김세의 말로는, 예? 가지 마라. 원래 인연이 없었다. 뭐 이렇게 얘기하지만 가지마, 가지마 그렇게 됐다. 이렇게 논리적으로 다 설명이 되는. 그래서 뭔가 내부적으로 바른정당에서 큰일 났다. 그랬기 때문에 우상호가 이제부터 정권 승리합니다. 선거 승리합니다. 그러면서, 예, 캠프에서 자고 먹겠다 해서 뭐 침낭 들고 들어갔다. 이제부터 뭐, 예? 한 번이라도 골프 치다 걸리면 난 다 죽는다. 예? 뭐 이렇게 엄포를 놓으면서 할 정도로 내부 단속에 들어갔고, 예? 그런 상황이다. 여기 또 이미지 기자가 또 재밌는 게 뭐냐면, 지금 바른정당의 선거운동한 애들은 이재명하고 제가 볼 때 3명밖에 없어요. 제가 볼 때 3명. 예, 바른정당에서 지금 선거운동한 사람, 4명, 4명. 김어준, 그 다음에 우상호, 그 다음에 그 송영길, 그 다음에 이재명. 이 4명 외에는 아무도 선거운동 안 해. 내가 볼 때. 예. 그래가지고 그 선거 뭐, 본부장이 무슨 뭐 게이트는 지키는 의미다. 이거 완전히 엿을 먹이는 거예요. 누가 이것을 이해하겠어. 그러니까 이제 우상호가 농담이다 이런 식으로 했는데, 예, 이거 일부러 먹인 거야. 제가 볼 때 하고 싶지 않은데, 예, 예. 그 의원이 몰라서 그렇게 무식해서 그렇게 했겠어요? 말았겠어? 이거 뭐, 예, 재명이 매기는 거예요. 제가 볼 때 그 이미지가 그걸 잘 잡았어요. 예. 속으로 생각이 다른 거야. 이번에 그냥 재명이가 큰 표차로 낙선하는 것이 바른정당 앞날에 좋다. 이렇게 생각하는 흐름이 분명히 있다는 얘기죠.
재명이가 떨어지더라도 오차 범위 내에서 있으면은, 예, 이거 예, 이번에도 안 되지만 차기 5년 뒤에도 안 된다. 이런 어떤 비관론이 있다는 얘기예요. 예, 온 차기를 이번에는 안 되지만 다음번에 어떤 다시 정권을 찾아올 수 있으려면, 예? 이왕 이렇게 된 거 그냥 재명이를 확실하게, 예? 압도적인 표차로 떨어뜨려가지고, 예? 정계 은퇴시키는 게 발전민주당에게 좋다. 이런 흐름이 내부에 있다 이거예요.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 이미지 기자가 포인트를 잘 잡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이미지 기자. 예.